볼수록 대단한 친구예요. 손흥민. 진짜로 토트넘을 1위에 올려놓자 클롭이 박수치며 엄지추켜세운 이유. 한국 대표팀 주장 손흥민이 이강인의 첫 골을 진심으로 축하했다. 13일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A매치 친선 경기를 치른 한국이 튀니지를 4에서 0으로 완파했다. 앞서 9월 A매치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첫 승을 거둔 클린스만호는 2연승에 성공했다. 4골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부임 후 나온 최다골이다. 손흥민은 이날 휴식했다. 소집 전부터 부상 증세가 있었던 손흥민이다. 영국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서혜부, 사타구니에 통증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대표팀 소집 후에도 회복 훈련만 진행하다가 튀니지전 하루 전 팀 훈련을 한 번 한 게 전부였다. 손흥민은 자신이 없어도 대승을 거둔 것에 대해 저 없어도 되지 않겠나 고 농담을 하면서도 뿌듯하다. 선수들이 소집 훈련 동안 잘 준비한 게 경기장에서 잘 나타나서 기분이 좋다 며 선수들의 활약을 칭찬했다. 감독님과 이야기된 부분이다. 감독님께서 조절해주신 부분이 있다. 저 없이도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서 자랑스럽다. 제가 아니라도 언젠가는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인데 선수들이 잘 대처해줬다. 좋은 경기력과 많은 골로 자신감을 얻었을 것 같다. 이런 경기를 계속할 수 있으면 좋겠다. 모든 선수를 안아주려고 노력했고 고생했다고 말했다. 또 첫 골이니까 대표팀에서 첫 골을 넣는 건 누구나 꿈꿔온 순간이다. 더 많은 골을 대표팀을 위해 넣어야 하는데 이번 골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닌 더 많은 골을 넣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늘 밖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마음이 편한 적은 없었다. 경기 뛸 때보다 더 많이 긴장하는데 강인이가 잘 대처해줬고 모든 선수들에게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다. 너무 잘했다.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뿌듯하다. 선수들이 소집 훈련 동안 잘 준비한 게 경기장에서 잘 나타나서 기분이 좋다. 우스갯소리지만 저 없어도 되지 않겠나는 생각도 했다. 어떤 선수가 경기에 못 나올 때 선수 한 명으로 경기에 변화를 주는 건 드문 일이다. 모든 선수들이 잘 준비했기에 오늘 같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었다. 오늘 경기에 못 뛴 선수들도 안타깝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항상 자신이 매 경기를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매번 경기를 뛰고 싶다. 다른 거에 대한 욕심은 없는데 경기 욕심은 정말 많다. 꼭 하고 싶고 하려고 잘 준비하겠다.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다. 2. 베네수엘라 상대로 아무것도 못한 히샬리송. 또다시 기대 이하, 브라질 현지 매체 호평.
베네수엘라전에서 침묵한 히샬리송이 브라질 매체로부터 호평을 받았다. 13일 오전 9시 30분, 한국 시간, 브라질 쿠이아바에 위치한 아레나 판타나우에서 열린 2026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남미 지역 예선 3차전을 치른 브라질이 베네수엘라와 1에서 1로 비겼다. 2승 1무가 된 브라질은 아르헨티나 3승, 2점 뒤져 2위에 위치했다. 브라질은 이날 4-2-3의 1포메이션의 히샬리송, 네이마르, 호드리구, 비니시우스 주니어로 공격진을 꾸렸지만 베네수엘라를 공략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후반 5분 코너킥 상황에서 수비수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의 헤딩 선제골이 터졌지만 후반 40분 에두아르드 벨로의 환상적인 오버헤드킥의 동점골을 허용하며 승리를 지키지 못했다. 화살은 공격수들에게 돌아갔다. 브라질 글로보는 네이마르를 비롯한 공격수들에게 평점 5점대를 부여했다. 반면 카세미로, 마르키뉴스, 마갈량이스, 에데르송 등 수비적인 역할을 한 선수들에게 평점 6점대를 줬다. 그중 가장 낮은 평점은 히샬리송이었다. 글로보는 히샬리송에게 평점 4.5점을 주며 또 다른 기대 이하의 경기력이었다. 그는 적어도 두 명이 베네수엘라 선수들에게 마크를 당했다. 공을 받기 위해 움직였지만 실수들을 저질렀다. 며 혹평했다. 히샬리송은 이날도 전방에서 고립되며 유효한 득점 기회를 만들지 못했다. 총 59분을 소화했는데 볼터치가 15회에 불과했고 슈팅도 없었다. 지상볼 경합에서도 4번 중 한 번밖에 성공하지 못했다. 후반 11분에는 경고를 받은 뒤 선발 선수들 중 가장 먼저 교체됐다. 히샬리송 대신 투입된 제수스는 드리블, 볼경합 등 대부분 지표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였다. 히샬리송의 부진은 올 시즌 내내 이어지고 있다. 지난 9월 소집 때도 2경기 모두 브라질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지만 득점은커녕 최악의 모습으로 팀에 도움이 되지 못했다. 히샬리송은 1차전이었던 볼리비아전에서는 교체된 뒤 벤치에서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스스로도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다. 소속팀에서 상황도 비슷하다. 올 시즌 리그 8경기에 출전했지만 한 골밖에 기록하지 못했다. 셰필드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헤딩 동점골을 터뜨리며 살아나는 듯했지만 이후 3경기에서 연이어 침묵했다. 결국 주전 원톱 자리도 손흥민에게 내주며 점점 입지를 잃어가고 있다. 3. K리그 또 음주운전 적발로 물에. 올해만 벌써 세 번째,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프로축구 강원FC 골키퍼로 활약 중인 김정호, 25가 음주운전을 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도마 위에 올랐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60일간 활동정지 조치를 취하며 징계를 내렸다. 강원FC 구단은 구단의 모든 구성원들은 깊이 반성하고 있다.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면서 사과했다. 강원FC는 13일 구단 공식 채널을 통해 지난 11일 오전 김정호가 음주운전을 한 사실이 밝혀졌음을 알려드린다. 구단은 김정호의 음주운전 사실 확인 후 즉시 한국프로축구연맹에 알렸으며 연맹은 K리그 규정에 따른 조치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이어 강원FC는 구단은 관계기관의 조사가 끝나는 대로 규정에 따라 빠른 시간 내에 해당 사건에 대한 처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강원FC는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파이널 라운드를 앞둔 중대한 시기에 이와 같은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한 점에 대해 구단의 모든 구성원들은 깊이 반성하고 있다. 무엇보다 팬 여러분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고 고개를 숙였다. 강원FC는 앞으로 구단의 모든 구성원들에 대한 교육을 강화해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고 약속했다. 한국프로축구연맹은 이날 바로 김정호에게 K리그 공식 경기 출장을 60일 동안 금지하는 활동정지 조치를 취했다. 한국프로축구연맹은 같은 날 음주운전을 해 경찰에 적발된 강원FC 김정호에 대해 K리그 공식 경기 출장을 60일간 금하는 활동정지 조치를 취했다. 고 밝혔다. 이어 연맹은 이번 조치로서 우선 김정호의 경기 출장을 금지하고 추후 상벌위원회를 열어 정식 징계를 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연맹은 활동정지에 대해 사회적 물의를 야기하거나 K리그 가치를 훼손하는 비위행위에 대해 단시일 내 상벌위원회 심의가 어려운 경우 대상자의 K리그 관련 활동을 60일, 최대 90일까지 연장 가능, 간 임시로 정지하는 조치라고 설명했다. 김정호는 1998년생으로 개성고와 부산 아이파크를 거쳐 2021년 강원 유니폼을 입었다. 2021년 1월 당시 강원FC는 김정호를 영입하면서 어린 나이답지 않게 침착하고 대담하다. 김정호의 합류로 골키퍼 포지션에서 긍정적인 경쟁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유망한 선수들로 골키퍼 풀을 채웠다. 고 평가한 뒤 2017년 개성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부산 아이파크에 입단한 김정호는 가능성을 보였고 점차 성장해 나가고 있다. 김정호는 민첩성, 공중볼, 빌드업을 자신의 장점으로 꼽았다. 고 덧붙였다. 김정호는 올해까지 프로 통산 15경기에 출전해 24골을 허용했다. 강원FC 소속으로는 총 9경기에 나섰는데 올 시즌에는 경기 출전 기록이 없다. 김정호는 향후 중징계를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앞서 전북 현대의 쿠니모토와 FC 안양의 조나탄 모야, 수원FC의 라스 벨트비크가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일으키며 K리그에서 퇴출당한 바 있다. 쿠니모토는 지난해 7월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키며 물의를 일으켰고 전북현대는 결국 방출이라는 카드를 꺼냈다. 이어 올해에는 김정호가 세 번째다. 지난 4월에는 당시 K리그 2득점 1위를 달리고 있던 조나탄이 소속 구단인 FC 안양으로부터 퇴출 통보를 받았다. 조나탄은 4월 2일 경찰에게 음주 사실이 적발되면서 고개를 숙였다. 당시 조나탄은 음주운전 적발 당시 혈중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치에 달했다. 안양FC 구단은 사안이 위중하기에 구단은 조나탄과의 계약을 조기 해지하기로 판단했다. 며 배경을 전했다. 이어 8월에는 라스가 음주 상태에서 운전하다가 경찰에 적발됐다. 혈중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로 확인됐고 연맹은 출장정지 15경기 및 제재금 400만원의 징계를 내렸다. 라스 역시 한국에서 더 이상 뛰지 못한 채 짐을 쌌다. 본격적인 파이널 라운드를 앞두고 있는 강원FC 구단 입장에서는 악재가 아닐 수 없다. 강원FC는 33경기를 치른 현재 4승 14무 15패를 마크하며 승점 26점으로 리그 12개 팀 중 11위에 자리하고 있다. 리그 최하위 수원 삼성 6승 7무 20패, 승점 25점, 과 승점 차이는 1점에 불과하다. 리그 10위에 자리하고 있는 수원FC 8승 7무 18패, 승점 31점, 와 승점 차는 5점으로 벌어져 있다. 리그 9위 제주 유나이티드 9승 7무 16패, 승점 35점, 와 승점 차는 9점. 파이널 라운드는 34라운드부터 최종 38라운드까지 팀별로 5경기씩 치른다. 강원FC는 파이널 B그룹에 속해 있다. 강원FC는 오는 22일 오후 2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서울FC를 상대한다. 서울FC는 12승 11무 10패로 승점 47점을 마크하며 리그 7위에 랭크돼 있다. 이어 10월 28일에는 홈구장인 강릉종합운동장에서 제주유나이티드를 마주한다. 강원FC는 계속해서 11월 11일 오후 2시에는 대전월드컵 경기장에서 대전 하나시티즌과 일전을 치른다. 대전은 11승 12무 10패로 승점 45점과 함께 8위에 위치해 있다. 이어 11월 25일 오후 4시 30분에는 강릉종합운동장에서 수원FC와 격돌하고 12월 2일 오후 2시 수원 삼성을 상대로 올 시즌 최종전에 임한다. 강원FC는 이번 파이널 라운드를 통해 최대한 승점 차를 좁혀서 강등권을 벗어나는 게 최종 목표라 할 수 있다.